와, 진짜 아니 숨겨놓은 게 한두 개가 아니야. 대박이에요 진짜. 잠깐만, 나 얘를 안 했는데. 얘 비밀번호 잠깐만. 6개의 숫자? 6개 숫자 뭐 나온 게 있었나? 블라봇. 잠깐만. 블라봇? 블라봇 잠깐만. 그 초반 테이프에서 그 가게 뒤에 블라봇 써 있었거든요. 잠깐만. 주방. 잠깐만, 주방에서 잠깐만, 이거 넘어가. 다음 테이프가 필요해 나는 지금. 그래, 이거야. 잠깐만, 다음 테이프를 여기서 얻어야 되죠. 일단은 나 지금 떠올랐어. 빨리 줘. 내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이 동네에서 테이프에서 지금 skip이 되니까 빨리 할 수 있어. 이거 너무 좋다. Skip하고 여기로 가요.
Good job!
여기 있잖아. 이거 블라봇이라고 써 있었어. 150325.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 미쳤다 진짜. 이거 맞아? 1 5 0 3 2 5. <gasps> 케이트에게 애도를 표합니다. 케이트 이모 죽었어? 자, 테이프를 다시 볼까요 그러면? 뭐야? 어?
I don't want to play anymore right now.
지금 놀고 싶지 않아. 어! 다르다. 헐! 케이크 뭐야? 생일 케이크? 생일 축하해요. 한 살 더 먹었네요. 최고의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어? 08 양초 82 양초? 081 821? 08 1 8 2 1. 섭씨 325도에서 30분 30 헐. 이거 여기 있으니까 바로 하면 되겠죠? 325도에 30분? 오, 나왔다. 잠깐만. 와, 미쳤다 미쳤다. 뭐야? 생일 축하해요. 초를 일단 꽂아보고. 생일 축하해요. 또 블라봇으로 뭔가 힌트인 것 같은데. 초 곱하기 4. 초가 근데 이제 두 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8, 3, 아, 5. <laughs> 산수 잘해라. 이거 쪽팔린다. 이거 틀리면. 8, 3, 5, 1, 6, 1 맞나? 8, 3, 5, 1, 6, 1 맞아요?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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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C C D C F E? 저 이거다. 잠깐만, 이거 치워. C C D E F E? 맞아요? C C D C였나? F E? 아, 헷갈려. 맞아. 오케이. 얻어버렸어. 초가 몇 개야?
세 개? 세 개 꽂은. 생일 축하합니다. 자, 주변에서 축하를 해주는데 아무도 안 보여요. 아이고, 진짜 미쳤다. 레전드 공포게임 나왔다 진짜. 자, 일단 저런 사고 테이프 나왔어요. 바로 넣어볼게요. 뭐야,
We don't have much time.
시간이 별로 없어. 이거 아까 울리 다치는 거였잖아요.
Do you trust me?
응? 내가 뭐 대답을 해야 된다고? 울리? 울리?
Wooly, ready for an adventure?
아, 미안해. <laughs> 잠깐만, 울리 아닌가?
Amanda! You know you can't...
아까랑 달라요.
Wooly had an accident.
방금 괴물 아만다 보였어요.
When a friend has an accident, sometimes nobody can help them, but we can try.
친구가 사고를 당해도 아무도 도와줄 수 없어. 우리 포기하지 말자.
No, Amanda!
뭔 소리야.
I'm fine. I just,
Poor Wooly is so confused.
이번에 울리가 안 다쳤어.
We really have to help him.
울리가 당황했네. 우리가 도와주자.
First, we have to know what is wrong.
뭐가 문제인지 알아야 돼.
What part of Wooly is broken?
울리 몸에 어디가 부서졌을까? 아까 무릎이었죠. 팔 한번 눌러볼게요.
Isn't Wooly acting strange?
울리가 좀 이상하지 않아?
What could be wrong?
무릎 해볼까 그냥?
Don't you care about Wooly? He needs our help.
아, 이거 아닌가봐. 머리?
Wooly's head is broken, but Dr.
헉, 울리는 머리가 깨졌어.
Amanda is here to help.
헐.
Let's prepare the patient.
아니,
Here, Wooly, drink this.
이거 먹으래.
I don't know, Amanda.
수면제지.
It's all just pretend, isn't it, Wooly?
야, 병원 놀이야. 먹어.
Amanda.
야, 울리 이상하다.
Feel,
기분 좋다. 야, 간다. 아. 헐, 헐.
We need to operate immediately on the patient's brain.
환자의 뇌를 수술해야 돼. 이거 미쳤어, 미쳤어. 게임 미쳤어.
What tool should we use to fix Wooly's head?
울리의 머리를 고치려면 어떤 도구를 써야 될까?
The saw, the hammer, or the forceps?
톱일까? 망칠까? 겸자일까? 망치요?
That might be helpful, but what else could we use?
아, 그것도 될 것 같아. 어? 근데 또 어떤 거 쓸까? 톱인 것 같은데 그러면? 아, 너무 잔인하잖아.
Things could get really messy if we use that.
틀려볼까요? 아, 틀리면 죽일까봐.
That looks hard to use, but I could try.
아, 그건 쓰기 어려울 것 같아. 해볼 수 있겠지?
<laughs> I tricked you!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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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We're going to use all three!
속았지? 세 개 다 쓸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살, 야, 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The patient is getting rowdy.
환자가 소란스럽네.
I need a little help here.
어? 도움이 조금 필요해.
Help me! Please!
살려달래.
So, who are you going to help?
누굴 도울 거냐고? 잠깐만, 잠깐, 잠깐, 야, 진정해. 아만다 왜 저래? 울리, 울리, 울리 도와줘.
You're not going to help me?
날 돕지 않을 거야? 아니, 지금 위협받는 게 얘인데.
Fine. I can do this by myself.
나 혼자 할 수 있어.
No way!
야, 도와줘.
와. 와, 나 지금 소름. <laughs> 진짜. 뭐야? 또 테이프? 아, 이름이 안 뭐야? 써있는데? 라일리가 좋아하는 영화? 라일리면 나잖아요, 지금.
I'm
옛날 영상이다.
Hi. Trap door.
어?
Tree.
테이프, 바닥 테이프, 뭐라고? 뭐야? 끝이야? 아니, 뭔가 skip이 됐는데요? 테이프 하나 더 있다. 잠깐만. 자, 바닥에 테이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1984야, 9야, 저거 숫자 왜 저래? 여름? 한번 넣어볼게요.
I'm allergic.
이거 완전 초기 영상 아니에요?
How many chair?
의자는 몇 개?
How many mushrooms?
버섯은 몇 개?
How many fruit?
과일은 몇 개?
How many plates?
전등은 몇 개? 아? 아? 어? 어? 아, 이 방 안에 이 전등, 의자, 개수 이런 걸 다 더해서 뭐 어떡하라고? 우리가 아직 안 푼 게 있나요? 못 푼 퍼즐이 있나? 이거는 있고. 얘 왜 다시 또 언제 생겼냐? 아까 죽어 생겼나봐요. 아, 이거다. 헉, 이거다. 이거 번호 4개. 그 개수를 맞춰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세봐야겠네. 아, 일단 버섯의 개수 1, 2, 3, 4, 5, 6, 7, 8. 잠깐만, 의자가 하나. 소파는 의자로 치나? 의자긴 한데, 아, 소파는 소파지. 아, 의자 뭐 숨겨져 있는 거는 잠깐만. 여기 있다. 의자 2개다. 의자 2개. 그리고 버섯. 버섯 몇 개야? 버섯 여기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 8. 그리고 전등이 아니라 과일. 과일이 몇 개지? 1, 2, 3, 4, 5. 저 뒤에 거까지 6. 2, 8, 6. 전등 개수. 하나, 두 개? 2, 8, 6, 2? 맞아? 이거 여기 입력하면 돼? 2, 8, 6, 2? 이거 좀 어려운데? 2, 8, 6. 뭐 숨겨져 있는 게 더 있을 수도 있어서. 됐다. 뭐야, 바로 맞춰 버렸는데. 양동이 설마 이거 물 받아서. 야, 얘 비켜봐. <laughs> 버섯 비켜봐. 양동이를 여기 놔요. 물을 받아.
잠깐만. 이거를 여기에 뿌려. 뭐야. 잠깐만, 나 물만 들고 왔는데 뭐 하지 말래요. 일로 와, 이 자식. 날 잊지 말아주세요. 야, 조심해. 터진다, 이거. 왜? 자, 여기 물 뿌리지 말라 그랬거든요? 어휴. 열쇠? 저거 열어야 돼? 잠깐만. 이 테이프 먼저. 기록이란 테이프 넣어볼게요. 자, 이거 이전 것 빼야겠다. 잠깐만요. 이거 빼보고. 아, 근데 죽을 수도 있어서 다시 해야 돼, 그러면. 일단은 이 테이프 빼고, 기록 테이프 넣어보고, 저 열쇠로 저기 상자 있거든요? 저거 한번 열어보자. 진엔딩 보나 이제? 슬슬 진엔딩의 향기가.
4 0 1 2 5 8.
어? 401258? 시간이 얼마 없어. 울리 귀여울 때다. 401258? 비밀번호 하나 더 얻었고, 일단은 그러면 열쇠로 저거 열어볼까요? 일단은 401258은 또 뭐야? 나 기계 터뜨렸는데? <laughs> 숫자 6개 입력하는 게 저거밖에 없잖아요. 아, 몰라. 일단 이거 열어. 됐어? 또 테이프야? 테이프 몇 개야? 100개 있나? 서로 나눈다라는 테이프? 잠깐만요. 401258 여기 그냥 입력해볼까요? 아, 안 눌리네. 고장났네. 아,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로보사. 안드로이드 미안해. 일단은 서로 나눈다 이거 보자. 401258은 나중에 입력해보고. 뭐야 이거. 마지막 테이프 뭐 그런 거야? 왜 안 나와? 어? 울리 없어졌어. 아만다 노래?
Hi, I'm Amanda.
안녕. 나 아만다야.
When you're friends, you can share all kinds of things with each other.
친구들끼리 모든 걸 나눌 수 있어.
I can share my crayons with you, so you can have fun coloring too.
일단 크레파스 같이 쓰자고. 색칠.
Look at silly Mr.
헐, 아까 그 멍청이 폭스 여우.
Fox. Sharing shows you care about someone.
나눈다는 건 그 사람을 아낀다는 뜻이야.
Friends can share toys.
친구는 장난감도 같이 쓰고 과자도 나눠 먹어.
They can share snacks. I'll share some of my snacks with you.
내 과자를 좀 나눠줄게.
Which snack would you like?
과자가 아니자 다 썩었잖아. 일단 소세지 해볼까요?
Yum, that's my favorite.
아, 맛있겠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Friends can share other things too.
친구가 나눈 게 또 있어.
They can share secrets.
비밀도 나누지.
Can I share a secret with you?
너한테 비밀을 말해줘도 돼? 아, 또 no라고 해야 돼. 일단 이거 영어밖에 안 되네 이거? 아, 된다. 한글 된다. 아니 해볼게요. 아니.
Oh.
빡쳤다.
I thought you were different.
넌 다를 줄 알았어. 나 죽일 거지? 아. 어? 가구가 다 없어졌어. 응이라고 했어야 되나? 아니, 아니, 아니. 나가. 나가, 쫀쫀 나가. 피 묻은 쪽지 나가래요. 아, 그냥 탈출 엔딩이야? 와. 아, 이게 진 엔딩이야? 아, 뭐야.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어. 와, 대박이네요. 일단 대박이야. 빨리 감기 있다. 빨리 감아주는 것도 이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수상해. 지금 이거 이상해요. 이 네모난 문자들? 넘깁시다. 일단 넘겨. 뭔지 몰라. 와, 진짜 진짜 잘했다. 이렇게 번역가분들, 테스터분들. 와, 와, 와우. 대작이 나왔는데요? 대작 공포게임 나왔다 지금. 이렇게 일단 엔딩을 봤는데 이건 것 같아요. 아만다가 좀 곤란해하는 표정. 일단 계속하게 해보자. 아까 그 401258 한번 해볼까요? 이거 터졌어서 못했는데 401258 됐다. 중요한 건 안에 있어요. 안에? 응? 안에 있다는데요? 아, 예. 아, 아까 그래서 열쇠가 나왔구나. 아, got it, got it. 자, 그럼 양동이 얻어서 저거 고장낸 다음에 이번에는 대답을 제대로 해볼게요. 찐 엔딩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물 얻었고 물을 뿌려볼게요. 죽어 이 자식아. 시끄러. 나를 잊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불쌍해 뭔가. 알았어, 알았어. 빨리 죽어. 뻥. 어우, 오케이. 자, 이제 서로 나눈다. 서로 나눈다 테이프 얻고 대답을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찐 엔딩 보는 거야? 일단 이거 skip 되고 이번에 skip 해보자. 여기서 이거 눌러볼까요?
Yum, that's my favorite.
아, 상관없구나. 뭐든 이렇게 넘기고. 여기서 아까 아니라고 했거든요. 응이라고 할게요.
Are you sure?
비밀 공유해도 돼?
It's a big secret.
엄청난 비밀이야. 해.
Is it really okay to share my secret with you?
알았어, 해. <laughs> 뭔데? 너 괴물이란 비밀? 어? 헐.
I'm out there.
난 존재해.
Somewhere.
바깥 세상 어딘가에. 아유, 아이고. 왜 저래? 튀어나올라 그래.
왜? 벽돌로 깨버려! 던져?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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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터졌어요. 튀어나올라 그랬어. 이제 TV 못 보는데 그러면? 헐. 와, 이게 찐 엔딩이다. 이게 true ending. 그죠? 빨리 감기 또 되고. 그니까 아만다가 이제 나를 믿고 자기의 비밀을 말해줬는데 그때 내가 배신을 하는 거지. 마지막에 세상에 못 나오게. 와, 진짜 너무 재밌다. 와, 여기 생겼다. 이게 끝. 찐 엔딩인 것 같고 엔딩이 총 4개인 것 같아요. 다 본 것 같아. 아니면 또 숨겨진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슈퍼 갓게임, 공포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역시 기대한 만큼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 아, 나 지금 너무 대박이에요. 어우, 이제 말이 안 나와. 이 게임 진짜 꼭 한번 해보세요. 이거 무조건 해봐야 돼. 지금 저도 몇 번 더 해볼 거거든요. 숨겨진 엔딩 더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진짜 재밌었네요. 후원해주시는 초코송이님, 니아님, 모모님, 해피플레이어님, 김채라님, 엔젤짱님, 평민이님, 구보미님, 박수빈님, RR님 감사드립니다.